남양주 동안교회에서 삼 년이 지났습니다. 삼 년이 지나서 이렇게 파송 예배 할 수 있는 은혜와 또 교회에서 본 서울 동안교회에서 설교할 수 있는 이 자리가 있음에 참 감사드리고 참 은혜다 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어, 저는 이 파송 예배를 구월 하순쯤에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팔일 주일날 소식을 듣고, 제가 남양주 동안교회 매 주일 설교 말씀은 그 주간의 동안 큐티진 설교 말씀 중에 은혜 받고 감동받은 말씀 중에 딱 정해서 하나님 주신 감동 안에서 한 본문을 정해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송 예배를 드린다라는 소식을 듣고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자 본문 말씀을 묵상하는데, 아, 이 발리 선교지로의 어떤 파송과 또 로마로 가는 사도 바울의 이 파송의 여정이 참 겹쳐진다라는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겹쳐지는 부분이 어, 유호종만 겹쳐지는 게 아니라 이 바울은 로마 선교지, 유호종은 발리 선교지, 또 우리 성도님들은 각자의 삶의 선교지가 분명히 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선교지가 있다. 이것을 제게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라면, 저는 발리라는 선교지라면, 우리 성도님들은 각자의 그 삶의 선교지, 나에게도 로마라는 선교지가 있다. 이 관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깊은 깨달음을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 제가 발리로 이 선교지로 가지 않는다면, 만약 안 보내신다면 저를 향한 또 다른 선교지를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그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저는 본문을 통해 깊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발리 안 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laughs> 발리 안 간다는 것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선교지를 어찌됐든 성도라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어디든 선교지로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이 가정이라는 선교지, 또 이 학교라는 선교지, 예를 들자면 뭐 직장이라는 선교지, 사업장이라는 선교지, 그 선교지가 다 있다. 바울은 로마였고 유호종은 지금은 발리이고, 우리 성도님들은 그 삶의 선교지 오늘 꼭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 핵심이 결국 어떻게든 선교지로 보내셨다 이것입니다. 로마라는 선교지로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근데 보내기까지 바울은 참 우여곡절을 많이 겪습니다. 그 에베소 장로님들이 바울을 끌어안고 눈물의 환송을 하고, 사도 바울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 내가 붙들고 예루살렘으로 갔다 로마로 갈 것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가서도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에서 인사 잠깐 드리고 유대교 지도자들, 유대인들이 고소고발해서 또 살해 위협까지 받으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총독에 의해서 구금되어지고 이 재판이 정의롭게 잘 돼야 되는데 조금 어, 이 구분 재판, 정의롭지 못한 재판, 이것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바울은 아, 내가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하겠다, 상소하겠다. 그래서 결국 로마로 가는 배에 합류하게 됩니다. 근데 배를 탔는데 이 배 항해길 속에서 유라굴로 광풍 만나고 바람이 불어야 이동할 수 있고 어려움을 계속 겪습니다. 결국 여기서 핵심은 어렵지만 힘들지만 과정 속에 고단함이 있고 이 과정 속에 문제도 많지만 결국 하나님은 선교지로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선교지는 어디입니까? 저는 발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입니다. 나의 선교지, 그곳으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것을 이 시간 깨닫고 그 선교지에서 충실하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라는 선교지에 도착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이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이행하고 선교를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로 살펴보고 이 말씀을 나의 삶의 선교지에 꼭 적용하셔서 하나님의 뜻, 선교를 잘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보니까 따뜻함이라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따뜻함이라는 은혜. 하나님께서 따뜻함이라는 은혜를 주셔서 사도 바울은 그 은혜를 통하여 선교할 힘을 얻었다, 이렇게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상반절부터 보시면 어떤 따뜻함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상반절 우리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아멘. 이 부분입니다. 저는 맞으러 왔다, 맞으러 오니 이 부분에 줄쳐가며 깊이 포인트를 잡고 묵상을 했습니다. 맞으러 왔다. 그러니까 따뜻한 마중을 나왔다, 환대를 했다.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왜 이렇게 따뜻한가? 어떤 간절함이 있는가? 이 부분을 저는 압비오 광장까지 나왔기 때문이다라고 묵상하게 됩니다. 압비오 광장은 로마 시내에서 약 육십 킬로미터. 지금 우리 동안기도, 제가 있는 동안기도원, 남양주 동안교회까지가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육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마중 나왔다, 맞으러 왔다. 또 보니까 트레스 타베르네라는 것은 새 여관이라는 이 지역명인데, 여행자들이 꼭 쉬었다 가는 곳, 로마까지 갈 때에 이곳까지 마중 나왔다. 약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먼 거리를 마중 나왔다. 그런데 보니까 맞으러 오니라는 단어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 예수님 재림하시죠. 나중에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오실 때 주를 공중에서 우리가 영접한다라는 살전 사 장 십칠 절에 나와 있는 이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썼다. 아판테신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썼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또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 처녀가 신랑을 기다립니다. 신랑이 오면 열 처녀가 깨어 있다가 신랑을 맞으러 나간다. 주님 재-, 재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열 처녀처럼 등불을 들고 신랑을 잘 맞이하러 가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맞으러 간다. 이것도 오늘 이 십오 절 말씀 맞으러 오니라는 단어와 똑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사도 바울은 따뜻한 환대를 받았습니다. 로마 교인들에게 따뜻한 그 환대, 따뜻한 마중, 따뜻한 위로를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사도 바울이 따뜻한 환대를 받고 아유 고맙습니다, 내가 이 정도 환대는 받아야죠, <laughs> 의전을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끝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반응이 십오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 하반절 한번 보셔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신앙을 회복하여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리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선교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라고 사도 바울의 입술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따뜻함을 받게 되면, 따뜻한 위로를 받게 되면, 누군가로부터 따뜻한 중보기도를 받게 되면, 누군가로부터 따뜻한 환대를 받게 되면 하나님은 이것을 역사하셔서 신앙을 회복시키시고 나의 삶의 선교지에서 선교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신다라고 저는 깨닫고 적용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우리 삶에도 적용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우들로부터 따뜻함을 얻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은 내 목장 식구들로부터 따뜻함을 꼭 받으시기 원합니다. 교회 오면 따뜻해야죠. 우리 남양주는 춥습니다. <laughs> 거기는 앞에 천, 철마산, 뒤에 천마산, 그 사이에 파련리에, 파련 이리에 우리 기도원 있고, 기도원 안에 남양주 동안교회, 우리 동안교회와 몸된 교회, 같이 함께하는 교회, 우리 남양주 동안교회가 있고, 그 교회 그 주변 환경은 춥고 평지보다 온도가 사, 오 도 내려가지만 교인들은 따뜻합니다. 많이 따, 따뜻합니다. 그 따뜻함이 있기 때문에 저는 힘을 얻고 선교할 담대함을 얻습니다. 그래서 오남읍 지역봉사, 파련리 마을 목회, 파련리 일, 이, 일, 이, 삼, 리 주민들을 예비된 우리 교회 성도님이다 여기고 그들의 장례식 또 조문도 가고 품고 기도하고 함께 마을 주민들과 살아갑니다. 이러한 역동적인 선교의 힘은 따뜻한 교인들이 따뜻한 기도를 해주시니까, 로마 교회 성도님들처럼 따뜻함을 제게 주시니까 제가 아무리 눈빛을 날카롭게 해도 제가 참 부족합니다. 혈기가 나오고 조금은 아, 참 이 제가 부족한 모습들을 보이더라도 교인들은 그래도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따뜻함을 주시니까 선교할 담대함, 목회할 담대함을 저는 얻게 됩니다. 이 담대함을 사도 바울이 얻었음을 십오 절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적용돼서 교회에서 따뜻함을 받으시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삶의 선교지에서 담대하게 잘 선교를 감당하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따뜻함, 교인들을 통해 주십니다. 또 봉사, 내가 섬기는 재직부서에서 오는 그 따뜻함, 또 내 어, 교회에서 목회자를 통해 오는 따뜻함, 이 예배를 통해 오는 따뜻함, 그걸 충만히 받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앙이 회복되고, 십오 절 하반절에 말씀하시죠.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따뜻한 환대를 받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 사랑을 받고 따뜻함을 받고 세상이 줄 수 없는 따뜻함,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시는 천국의 그 따뜻함 꼭 받으시고 내일도 내일 모레도 힘있게 하루하루 크리스천의 삶을 잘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 시간 이, 음, 이 파송 예배를 통해 따뜻함을 받습니다. 이 파송 예배가 참 따뜻합니다. 이 파송 예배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유월 오일 출국하는 날이었습니다. 갑자기 준비했습니다. 제가 부목사님들 중에서 어, 그때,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그때 가장 어, 튼튼하게 생겼다. <laughs> 그래가지고 튼튼하게 생겼죠. 제가 체육교육과 출신입니다. 체육 선생님 되려다가 스무 살 때 예수님 만나고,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신혼마을 지체들은 다 아실 겁니다. 소망 이 부 우리 선생님들도 다 아실 거고, 우리 수화하시는, 아, 그 우리 수화 듣는 엔자매도 다 아시, 아실 거예요. 제가 체육교육과 출신이고 가장 튼튼하게 생겨서 <laughs> 결정 간택되어지고 이렇게 발리로 가기 전에 그냥 유월 오일 날 비행기 타고 가면 되겠다 했는데 그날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이었습니다. 그날 아침에 나오라고 나왔을 때 장로님들, 모든 장로님들이 강단에서 저를 안수기도 해주시고, 제가 목사 안수식 때 그랬던 것처럼 담임 목사님이 모든 장로님들이 안수기도 해주시는데 그 따뜻한 기도가 제게 큰 힘이었고 선교를 할 수 있는 그 담대함이었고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감사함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였다 감히 고백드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새벽 기도 끝나고 모든 성도님들이 계단부터 해서 일렬로 다 쭉 줄을 서셔서 나갈 때 한 분 한 분 제 손을 잡아주시고 다 격려해 주시고 따뜻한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저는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게만 오는 은혜는 아닐 것입니다. 이 시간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동안교회에서 꼭 따뜻함을 누리시기 원합니다. 따뜻함 꼭 받으셔요. 따뜻함을 잘 받으셔야 됩니다. 교회 오면 따뜻하셔야 됩니다. 막 추우면 안 됩니다. 교회 오시면 이 온도는 따뜻한데 마음은 차가우고 막 냉랭하고 이게 아니라 바깥은 추워도 팔연일이 동안 기도원 주변은 추워도 교회 오면 교우들은 따뜻해서 마음에 따뜻한 기도, 따뜻한 위로로 힘있게 담대할 선교할 마음을 꼭 가져가셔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또 이번 한 주간, 또 연말연시 모든 삶의 선교지에서 충실하게 크리스천으로서 은혜 많이 얻으면서 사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바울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보니까 길을 열어주심이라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심, 길을 열어주시니까 사도 바울이 선교를 잘 감당할 수 있었다, 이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도 인간입니다. 자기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 십칠 절을 통해 보게 되는데, 십칠 절을 보기 전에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단합니까? 로마로 와서 많이 쉬고 싶었을 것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에베소 장로님들의 환, 파송식을 받고 예루살렘에 왔더니 동족들이 다 나를 살해하려고 그러고 고소고발하고 구금되어 있고 재판을 아주 지지부진하게 계속 구금되어 있다가 총독 벨릭스가 구분 재판하고 그 아내 드루실라라는 유대인 여자는 복음을 듣겠다고 했지만 뇌물을 요청하고 사도행전에 다 기록돼 있죠. 그렇게 험난하고 힘든데 아, 결국 가이사에게 상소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배를 타고 가는 유라굴로 광풍이 불어서 어려움에 처하고 결국 남풍이 불어 간신히 간신히 보디올이라는 항구에 오늘 본문 보니까 도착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보디올에 도착해서 결국 로마 땅에 근접하게 갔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그렇게 로마에 도착해서 사도 바울이 제일 처음 한 게 쉬고 싶었을 겁니다. 저 같으면 아, 좀 한 달 정도 쉴까? 조금 쉬어야겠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오늘 십칠 절 보니까 이렇게 움직입니다. 십칠 절 보셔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아멘. 저는 여기서 사흘 후에 이 말씀에 집중해 봅니다. 사흘 후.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사흘 후에 육지에 토해졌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후에 영광스럽게 부활하셨다. 사도 바울도 사흘 후에 선교의 사명을 위하여 즉각 움직였다. 유호종 목사도 십이월 십일일 발리 들어가면 목, 금, 토, 주일 사흘 후에 바로 발리한교회 사역을 시작했다.
어디 이게 딱 맞아떨어집니다. <laughs> 딱 맞아떨어져. 사흘 후에 즉각 움직였다. 이게 즉각 움직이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보셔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한번 들어보자. 너가 무슨 말하는가 들어보자. 누가 얘기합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얘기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아, 예루살렘에서 그런 일을 벌였다고? 그래, 한번 들어와 봐라. 사도 바울 한번 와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책을 잡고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선교 못하게 막겠다. 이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마음밭이었는데 사도 바울이 사흘 후에 움직이니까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어떤 말을 한 겁니까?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나온 얘기로는 유대 종교자들을 청하여 내가 가이사에게 항소하러 온 것이고, 이 항소는 유대인들을 힘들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든 로마라는 선교지에 와서 복음 전하고 순수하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 전하려고, 어떻게든 복음 전하려고, 그냥 온 마음 다해서 복음 전하려고, 내가 순교할지언정 복음 전하려고 내가 이곳에 온 겁니다 라고 설명드리게 됩니다. 사흘 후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움직이니까 이십이 절과 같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 너의 말을 한번 들어보자. 이십삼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움직이니까 하나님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이 역사가 우리 삶에도 펼쳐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히 펼쳐질 것입니다. 저도 믿습니다. 제가 사흘 후에 십일 일 날 가니까 목금토 주일 설교 바로 진행하고 선교사역, 목회사역 또 진행해야 될 여러 행정적인 거, 또 여러 진행해야 될 부분들을 즉각 움직이면 하나님께서 선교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건 제 의지, 제가 그냥 아유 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가 막 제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 십칠 절 사흘 후에 움직이면서 설명했더니 오해가 풀리고, 이십이 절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이십삼 절에 청하여서 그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열심히 한번 감당해 보겠습니다. 잘, 정말 순수하게 복음만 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순교하셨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저 <laughs> 순교까지는 아직 생각은 안 하는데 아무튼 사흘 후에는 움직이겠, 움직이겠습니다. 네, 잘 보살펴 주십시오. 하나님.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냥 순수하게 해보겠습니다. 잘못 있으면 아, 정말 따뜻한 권면과 질책으로 말씀해 주시고, 제가 너무 부족하면 따뜻한 아, 그 혼냄, 혼냄이 따뜻하다, 조금 역설적이지만 따뜻한 혼냄으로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할 때에 잘 선교하고 예수님 전하고 예수님의 보혈 그 땅에 막 뿌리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파송 예배라 저에게만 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도 정말 사흘 후에 움직이듯 믿음을 갖고 움직이면 지금 삶의 문제 하나님이 분명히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이 해결의 역사를 다 충만히 받으시고 움직이시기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움직이면 하나님이 풀어가실 것입니다. 그 역사를 충만히 받으셔서 저는 발리 선교지에서 열심히 순수하게 그냥 겸손하게 복음 잘 전하고, 우리 성도님들은 각자의 삶의 선교지에서 복음도 잘 전하시고 복과 은혜를 잘 누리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기쁜 것인지를 많이 많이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은혜가 저와 또 우리 성도님들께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선교라는 이 선교지에서 그 은혜를 주셔서 선교가 되게끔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따뜻함에 그 은혜를 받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했고 또 선교할 담대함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에서 따뜻함을 얻기를 원합니다. 따뜻한 위로, 따뜻한 기도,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한 섬김, 권면도 따뜻한 권면을 잘 받아서 모든 교우들 각자의 삶의 선교지에서 충실히 크리스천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심을 믿고 어떻게든 믿음으로 움직일 때 열어주시는 그 길 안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고 충실히 삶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